음. 아지야, 언니 간다. 안녕. 안녕. 안나, 안나. 내일 샤브샤브 먹을까? 나시고랭? <laughs> 샤브, 샤브? 나시고랭? <laughs> 나시고랭 먹자. <laughs>
그럴 일은 없어.
왜?
그럴 수 없으니까.
<laughs>
샤브샤브.
안 갈 건데? 인어다. 음, 안 춥나? <laughs> 아지야. 멀리 가면 안 돼? 귀여워.
안 돼! <laughs> 그치? 무서웠다?
Hello? Can you hear me? Summer in Portland.
어.
Everybody's got their person. I'm still trying to get a hold of It's not easy since he's sixteen time zones and
안 돼.
어떻게 해야 돼?
오, 얘 제일 잘 나온 것 같아.
그치?
응.
좀 요령이 생겼어.
I'm Alex Finity from Melbourne, Australia.
Why are you not gay?
왜 대가 아니야?
You mean two?
자기도 말아줘?
응, 조금.
Thank you.
진짜 그런 거야?
어. 이제 네 일이 곧 내 다 보고 있잖아.
무슨 사였던 거 아니야?
베이비야.
봐봐.
지금 게이였던 거야?
저 개를 이용하는 것 같아.
Americans.
이라고?
나무, 이제 나무의 맛깔 첫나무.
I am there, and I am not leaving without answers.
짠!
예.
Yes.
깨졌어? <laughs> 왜 복숭아 안 먹어봐?
안 먹어.
한 입만 먹어봐.
먹어봤어.
그랬더니 내가 망고라고 했지.
맛없어. 응. 뭐 하시는 거죠?
난 왼쪽에서 두 번째 게 맛있어 보여.
이거 같이 먹을 거야?
아니, 맛없어 보이더라.
아, 뭐야.
야채가 많이 들어서 맛있어 보였어.
그릴드 불고기 버거래. 두 개야. 어너이와 얘는 떡갈비 치즈버거.
다 불고기네?
이거 먹을까?
더? 난 그거 싫은데. 너 혼자 먹어.
우수상품이래, 근데.
혼자 먹어.
근데 불고기 버거도 맛있어 보이지 않아?
그래.
아, 뭐 먹지 고민 두 개 다 먹어버릴까?
그래.
아, 나 얘 먹어. 납작복숭아 생크림빵이래. 내가 좋아하는 납작복숭아.
아까 복숭아 싫다 했잖아.
아, 얘는 근데 맛있어.
집어넣어 빨리. 다, 한 입도 제대로 한 개도 안 먹어봤잖아.
아, 이건 뭐야? 같이 먹을래?
아니? 아니, 난 괜찮아.
시장은 그거 싫다.
뭘.
다리?
아니야, 안 먹어. 나 배불러, 진짜. 진짜. 나 이거 뭔지 알아?
칭따 먹자고?
아니.
또 있어?
응.
<laughs> 귀엽지.
역시 라뚜네가 인정한 맛집.
귀여운 건 좀.
이번 여행.
좋아요. 에이에스. 예전엔 여자분이 더 많았나 봐. 그치? 다 간뒀나 봐. 음,
응.
음,
아,
엄마, 너무 맛있게 익혔어.
어, 매워.
매워?
대박. 몰랐어.
아지야! 아, 아,
아지야!
가자! 안녕! 야, 먹지 마! 이리 와, 너. 아지야, 소화도 안 돼, 너, 모래는.
이노야 남자랑
어. 내가 들은 거는 그랬어.
수상레저.
진짜.